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그 메타버스 앱인 Spot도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Spot을 소개하면서 어, 사이버 폭력 예방 캠페인을 한번 이 Spot에서 해보는 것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미리 만들어둔 그 사이버 폭력 예방 캠페인 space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여기 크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공간이 구축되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지금 밖에서 보면 이제 사이버 폭력을 우리 함께 예방해요 라고 제가 말을 만들어 놨고요. 또 지금 여기 어, 밖으로 나오시면 여기에 이제 이제 분노 조절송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요 노래를 제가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그 공간을 한번 보시면요. 이제 그 학생이, 학생들이 요렇게 입장을 하게 되거든요. 자, 입장을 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 미션이 주어집니다. 여기 보시죠. 어, 영상 시청 후에 소감문을 작성할 것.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두 번째 사이버 폭력 오행시 짓기. 그리고 우수자는 시상을 한다라고 써놨습니다. 자, 그럼 두 가지 공간이 있는데 영상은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이제 아바타는 여기 앉아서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 앉아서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자, 이렇게 제가 연동을 시켰습니다. 자, 아래 그림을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패들렛으로 바로 연동이 되게끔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이제 두 번째는 사이버 폭력 오행시 짓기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제가 일단 예문으로 하나 요렇게 제가 하나 지금 보이시죠? 예문으로 만들어 둔 거, 그 다음에 아래 이미지를 클릭하세요 라고 하면 또 이렇게 클릭해서 학생들이 패들렛으로 제출하게끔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 여러 공간들이 이, 그러니까 한 가지 공간에 나름대로 이렇게 제가 조금 조금 꾸며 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요쪽에 이제 사이버 폭력 캠페인에 대한 포스터들을 쭉 만들어서 이렇게 걸어 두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요렇게 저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께서 크롬을 한번 열어 주십시오. 자, 크롬을 열어주셔서요. 여기 보시면 지금 Spot Virtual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Spot Virtual라고 크롬 창에서 검색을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나온 Spot, Your place to work and host events라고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spot virtual dot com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뜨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어떻게 처음 시작하시냐면 여기 중간에 보시면 오른쪽에 Create Your Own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 먼저 들어가 주십시오. 저도 처음에 이 부분이 좀 많이 헷갈렸었는데요. 일단 먼저 공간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회원가입을 하게 되거든요. 자, Create Your Own을 클릭해 주세요.
자, 클릭을 하고 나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서 학교 이름을 넣어도 됩니다. 그렇죠? 열정중학교라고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space를 고릅니다. 먼저 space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지금 오피스가 있고 이벤트가 있고 fun 있는데 저는 오피스에서요. 자, 먼저 저 오른쪽에 보시면 이 오피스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Explore Spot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자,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지금까지는 이제 무료 버전이고 유료 버전일 경우에는 오른쪽에 프리미엄이라고 붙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일단 방 하나짜리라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I agree to the terms of service를 선택해 주시고요. Let's go 해서 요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 선생님께서 Spot의 연령 제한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건데요. Spot은 연령 제한이 있긴 하지만 부모의 동의를 얻으면 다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중앙에 딱 보시면 중앙 약간 왼쪽에 Claim Account라고 뜨고 있죠. 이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선생님께서 회원가입이 됩니다. 자, Claim Account를 누르시면 여기에서 Claim Account Using Google이라고 처음 뜨게 되죠. 요거를 선택하시면 선생님께서 이 크롬 계정이 자동으로 뜨게 됩니다. 그러면 요 계정을 선택해 주시면요. 딱 선택을 딱 하게 되면 이제 화면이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바뀌냐면요. 여기에 위에 보시면 먼저 데스크탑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라 라는 요게 딱 뜨게 되고요. 밑에 보시면 저희 그 크롬의 그 로고가 이렇게 뜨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실시 방법은요. 여기에 어, Spot에 이제 사이버 폭력 예방 캠페인 space 구축은 제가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뭐 바른생활부장 학생회 임원들을 이렇게 한번 동원해 보는 것도 같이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캠페인 포스터 제작은 저희는 바른생활부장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전교생을 대상으로 하고 학생들은 두 가지로 참여 가능합니다. 이제 그 두 가지는 밑에 나오게 되고요. 우수작도 시상을 하고 참여상도 줄 생각이고요. 자, 두 가지 활동을 참여하게 되는데요. 사이버 폭력으로 폭력 예방으로 대한 오행시를 짓는 거죠. 사이버 폭력 이렇게요. 그 다음에 사이버 폭력 예방에 관한 영상을 보고 소감문을 남기는 겁니다. 자, 그럼 Spot의 공간을 만들 때는요. 먼저 필요한 자료들이 처음에 있습니다. 먼저 사이버 폭력 예방 포스터, 이제 이거는 이제 아까 바른생활 부장들이 이제 미리 만들어서 이제 캔바로 만들어서 저희에게 제출을 합니다. 그 다음에 소감문 남기기 패들렛 배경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오행시 짓기 패들렛 배경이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사이버 폭력 예방 영상을 미리 하나 그 링크를 찾으셔야 되고요. 분노 조절송 영상도 링크를 찾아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을 만들고 space를 만들고 가입을 하고, 지금 저희랑 가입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space를 꾸밀 겁니다. 그 다음에 그 object에 영상이나 interaction을 넣을 거고요.
뭐 그러니까 이때 인터랙션이라는 게 바로 이제 포스터, 아까 만들었던 이 포스터를 연동을 하거나 패들렛을 연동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저처럼 아까 학생들과 위에 함께 이렇게 작업을 할 때는요, 공동 작업자를 추가하는 부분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학생 초대하기 링크. 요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메타버스 공간은 휴대폰보다는 피씨나 탭이 접근성이 좋거든요. 그래서 큐알도 주지만 링크 주소도 함께 공유하면 좋고요. 만약에 Spot은 휴대폰으로 들어오실 때는 학생들에게 그걸 눌리면 Spot 링크를 그대로 누르면 앱을 깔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앱을 깔지 않고 이제 링크를 크롬창에 붙여서 데스크탑 버전으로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이제 캔바에 가셔가지고요. 이제 사이버 폭력 예방 포스터는 이제 학생들을 통해서 만들면 되고요. 이제 패들렛 배경 만드는 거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감문 남기기라고 중간에 그냥, 그냥 크다랗게 이렇게 크게 이렇게 이제 제가 하나 만들어 두었죠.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면 요걸 일단 다운을 받으십시오. 공유 가셔서 다운로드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어, 소감문 남기기 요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불러오냐면요. 자, 여기에서 자, 여기 수정 버튼 누르시고요. 배경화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배경화면 추가. 그 다음에 업로드를 누르셔야 돼요. 여기에서 파일을 선택합니다. 자, 그럼 금방 다운받은 거 소감문 남기기를 이렇게 딱 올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바로 이렇게 지금 배경화면에 깔렸습니다. 아까 이제 하나가 또 오행시 짓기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럼 오행시 짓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근데 지금 너무 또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럼 요거를 컨트롤 카피, 요 글자만 컨트롤 카피 해둘게요. 여기에서 컨트롤 브이, 아까 오행시 짓기 있었죠? 요렇게, 요렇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오행시 짓기라고 또 뜨게 됩니다. 그럼 나중에 이게 또 그대로 연동이 되어집니다. 기본적으로 주어진 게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방을 만드실 때는 일단 어, 지금 요 징이 있거든요. 요 징은 좀 이게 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런 우리는 벽에다가 지금 포스터를 달아야 되잖아요. 요것도 지금 제가 볼 때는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럼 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냐면요. 요 상태에서, 자, 요 상태에서 지금 오시면 여기에 왼쪽을 보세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망치 모양이 보입니다. 이게 Edit Space거든요. 자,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요 상태에서 지금, 자, 요거 제가 요거를 클릭하면은, 자, 보세요. 지금 요렇게 초록 색깔 테두리가 생기죠. 요거 지워주세요. 이렇게 또 잡고 또 요 delete 보이시죠? 지워주세요. 그러니까 징도 지울게요. 저기 delete 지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여기 이런 거 필요 없는 것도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창문이 너무 많거든요. 요 지금 창문 지우겠습니다. 창문 하나 정도로 한번 남겨둬 볼까요? 남겨두고 요것도 지금 제가 요걸 한번 지우겠습니다. 요렇게. 그럼 요렇게 일단 요렇게 한번 놔둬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다 저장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편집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 지금 done이라는 부분이 있죠. 요거를 선택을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요. 자, 요 의자도 제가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Edit Space 가셔서요. 얘 잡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필요한 게 영상을 보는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이게 지금 영상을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러면 요렇게 잡고 당겨 보겠습니다. 요렇게.
자, 이 영상 이제 우리 필요한 부분입니다. 왼쪽 마우스로 아무데나 클릭을 하시면 사라집니다. 자, 요 상태에서요. 지금 왼쪽에 망치 모양의 첫 번째 딱 보시면 텍스트가 뜨게 됩니다. 자, 텍스트 클릭 하셔서 바로 딱 여기 가져오는 부분 보이시죠? 텍스트 클릭 하시고 더블 클릭하게 되면 오른쪽에 뜨게 됩니다. 그럼 요 텍스트에서 사이버 폭력 예방 영상, 다시 이럴 때는 다시 보시고 더블 클릭, 사이버 폭력 예방 영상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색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색깔 바는 게 가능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 저 그냥 그냥 자 아무 데서나 요렇게 왼쪽 마우스 클릭에 좀 자동으로 됩니다. 요걸 잡으시고 당겨주세요. 자, 근데 크기를 조절하고 싶잖아요. 잘 보세요. 딱 잡고 여기서 왼쪽 마우스를 클릭을 딱 하면 여기 resize 나오죠. 선택해서 바로 쭉 그냥 이렇게 이렇게 쭉 마우스를 그냥 그 클릭하는 게 아니라 마우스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살짝 위로 움직이세요. 그럼 이렇게 커지게 됩니다. 자, 영상 이렇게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소감문을 남겨야 되죠. 그렇죠? 자, 그럼 여기다가 소감문을 남길 수 있는 이 표시를 뭘 남겨야 되잖아요. 자, 그럴 때는 어떤 걸 하시면 되냐면, 자, 여기에서 망치 모양에서 지금 첫 번째입니다. 쭉 내려오세요. 내려오시면은요, 여기에서 이 spot flat screen이라고 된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 click to add 선택하시고 마우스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이렇게 갖다 넣으세요. 요렇게. 자, 그리고 사이즈 조금만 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요. 학생들 만든 포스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spot 요 부분이 있었죠. 아까 왼쪽에 요 spot이라고 된 부분 여기서 하나, 그 다음에 또 가져와서 둘. 자, 클릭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가져와서 클릭 세 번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행시 짓기가 있었죠. 그쵸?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오행시 짓기 그것도 제가 아까 얘가 있었잖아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얘를 클릭하셔서 가져오십시오. 요렇게 가져오시고요. 크기를 조금 크게 하겠습니다. resize 크게 요렇게 하고요. 잡은 상태에서 마우스로 끌어내리세요. 요렇게. 이게 공간을 자유롭게 보실 때는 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done을 누르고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Reset View라고 있습니다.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서 화살표 보이죠? 여기에서 Automatic View를 선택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선택하시고요. 오른쪽 마우스로 자, 오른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위로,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로 약간 누른 상태에서 아래로, 오른쪽 이렇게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마우스 같은 경우는요. 왼쪽 마우스로 선택을 딱 하면 이렇게 아바타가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연-, 연습해 볼게요. 자, 오른쪽 마우스로 이렇게 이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글자 추가하겠습니다. 요럴 때 다시 망치가 하셔가지고요. 텍스트 넣겠습니다. 짠 넣고 더블 클릭, 넣은과 동시에 더블 클릭, 딱 텍스트에서 이제 자, 사이버. 근데 이때 싸가 싸도 됩니다, 선생님. 싸. 그 다음에 이버 폭력 오행시 짓기.
색깔도 바꿔볼까요? 자, 노란색 한번 해볼까요? 잘 안 띄네요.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또 왼쪽 마우스 아무데나 클릭해 주세요. 아무데나 클릭하시고요. 얘 좀 당길게요. 자, 좀 그리고 좀 크게 resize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거를 넣고 제가 아까 그 예문을 넣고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또 패들렛으로 연동을 해야 되겠죠? 그럼 아까 어떤 거였죠, 선생님? 내려오셔가지고 왼쪽에 자, spot 요걸 다시 갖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resize 조금 크게 한번 띄우겠습니다. 여기 잡고 당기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하면 선생님 얼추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선생님 보시면 제가 막 이렇게 소파도 깔아놓고 화초도 깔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 한번 살짝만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모든 까는 게 다 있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테이블이죠, 테이블. 테이블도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요렇게. 자, 그럼 요런 테이블 한번 가져와 볼까요? 가져와서 요렇게 한번, 자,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놓고. 자, 놓고. 아, 테이블이 너무 크나요? 그쵸? 테이블 조금 조절되나요? 여기다가 요 spot에다가 한번 놓아 볼게요. 자, 놓고. 자, 그 다음에 소파. 저 왼쪽에 오세요. chairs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소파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소파도 종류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이번엔 스툴 같은 거 놓아 볼까요? 요렇게 한번 놓아보고 요렇게 한번 당겨서 쓰리디니까 쓰리디니까 밖에 나갑니다. 선생님. 이렇게 딱 맞춰서 놓아볼게요. 자, 놓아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또 얘도 놓아볼게요. 다시 한번 더 놓, 놓을게요. 얘 다시 갖고 와서 놓았는데 얘가 지금 방향을 돌려야 되겠죠. 요럴 때는 자, 이렇게 잡고 rotate. 자, 요 상태에서 여기서 여기 선생님 마우스를 왼쪽도 오른쪽도 절대로 클릭하지 마시고요. 마우스를 마우스만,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누르지 마세요. 마우스만 돌리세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고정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당기세요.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또 다른 거 없이 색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 보세요. 클릭하는 순간 여기에는 뭐 요렇게 요런 색깔. 그 다음에 또 왼쪽 마우스 클릭하시고요. 얘 같은 경우는 뭐 노란 색깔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이렇게 색깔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에 그 화분 같은 거 놓을 수도 있거든요. Tabletop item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 보시면 요런 책 같은 것도 놓을 수 있거든요. 요렇게 책 하나 놓고. 자, 그 다음에 calculator도 있고요. 자, cat ear 요거 재미있습니다. 보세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딱 놔둬 놓잖아요. 그러면 요 상태에서 자, done을 하고 나면 얘를, 얘를 딱 더블 클릭하면요. Pick up이 떠요. 자, pick up. 자, X 누르면요. 이거를 얘가 이렇게 쓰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안고, 그럼 요거는 있자 남아있죠. 얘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Edit 누르고 얘를 딱 클릭해서 지우면 이렇게 지금 보세요. 제가 지금 아바타가 아까 cat 요거 ear 요거 지금 끼고 있는 겁니다. 보이시죠? 그쵸? 자, 아이고 이제 너무 시간이 많이 흘렸죠? 너무 꾸미는데 시간이 많이 흘렸습니다. 그럼 제가 화초만 조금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화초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니까 쭉쭉 꾸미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에서 자, 왼쪽 오른쪽 마우스입니다. 왼쪽 마우스가 아니라 자, 화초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보시면 꾸미기들이 쭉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어, decorations라고 나오죠. 이런 거 보시면 자, 이런 이런 화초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깔아볼게요. 그 다음에 이런 프리미엄은 돈을 내야 되는 유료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체크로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한번 이렇게 깔아두면 정말 이미지가 좀 달라 보이죠. 이래가지고 얘도 이런 거 한번 이렇게 달아보고. 자, 그 다음에요. 또 보시면 여기에서 이제 커스텀 사인에서 이런 것도 하나씩 넣어두면 또 이렇게 좀 분위기가 살더라고요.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음, 아, 요거 이것도 이뻐요. 일단 여기 제가 몇 개를 세워볼게요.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이런 거. 이렇게 이때 하고 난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저장 누르고, 자, 돌아오면요. 지금 다시 저장 누를게요. Done, done이 저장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지금 제가 아까 여기 그 꽃을 이렇게 눌렸잖아요. 요걸 다시 한번 조절 한번 해볼게요. 요 상태에서 다시 망치 Edit Space 누르고 얘를 더블 클릭해보자면 resize 커집니다. 요렇게. 요러고 난 다음에 꽃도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얘를 빨갛게 예쁘죠. 또 그 다음 내려와 보세요. 노란색을요. 또 얘를 어, 여기서 요런 색깔로 자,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왼쪽 마우스 이렇게 색깔이 예뻐졌죠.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아까 요거 있었죠. 이렇게 좀 세워두는 스탠드 같은 거. 얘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보시면 지금 얘는 옮기기가 좀 어렵죠. 이럴 때는 자, 오른쪽 마우스 조금 당기죠. 여기 왼쪽 마우스로 이렇게 좀 당겨 보십시오. 당기고 다시 왼쪽 마우스 당기고 얘를 좀 당겨 봐도 돼요. 당기고 자, rotate. 자, 살짝 돌리면서 크기 조금 조절하고 잡고 좀 뒤로 돌려볼게요. 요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학교 이름 넣거나 그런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요. 그때 바깥에서, 그쵸? 이제 수조 같은 것도 있는데 이런 필요 없겠죠. 이런 거 지우고요. 자, 이런 거, 이런 것도 있네요. 아까 바깥에 제가 큰 그런 그 스크린을 설치했잖아요. 그럼 여기. 자, 나와서 요쪽에 한번 설치 한번 해볼게요. 그게 아까 요런 것도 아까 제가 어떤 거였냐면 요거였습니다. 티비 스탠드. 자, 요거요. 요렇게 해놓고, 자, rotate 조금 돌릴게요. 잡고 얘도 살짝 다시 자, 모양을 요렇게 돌리고요. 조금 resize 크게 크게 다시 조금 더 크게. 예, 됐죠. 요렇게 잡고 좀 당길게요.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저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거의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일단 아이템 꾸미기는 다 되었고요. 여기에 큰 화면으로 들어왔을 때 이게 좀 멀리서 보이게끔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이런 상태에서 있으면 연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안으로 들어와서 자, 여기에 이제 유튜브 이제 영상을 연결시켜야 되거든요. 자, 보세요, 선생님. 요 상태에서 제가 왼쪽 마우스를 딱 갖다 대니까 여기에 유튜브 영상을 쉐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제가 이제 학교 폭력 예방 영상 제가 하나 여기 뭐 계속 검색해 보시면 많거든요. 저는 중학생용으로 했습니다. 자, 공유 누르시고요. 링크 복사 누르시고요. 여기 오셔서 요 상태에서 자, 다시 갖다 대고 이거는 선생님 편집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share YouTube link 하시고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눌러주세요. share. 자, 그러면 그 영상이 뜹니다. 자, 그럼 이제 시끄럽죠? 이렇게 클릭, 포즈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잠깐 패들렛 링크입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요. 여기에 오른쪽에 share website 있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이, 아까 사이버 폭력 예방 영상 요거, 자, 링크 나옵니다. 공유해서, 자, 여기서 이제 클립보드로 링크 복사인데서 여기서 하나 제 꿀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다른 학생들 보고 뺏길 수가 있잖아요. 뭐 시간 순서대로 만들 수는 있지만 그럴 때는요, 뺏기기 방지를 위해서는 패들렛에서 수정에 가셔서요, 이 승인 필요, 컨텐츠 필터링의 승인 필요를 켜주세요. Toggle on. 그러면 다른 아이들이 못 뺏기고 제가 승인을 눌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못 뺏깁니다. 저는 항상 이걸 잘 쓰거든요. 이 상태에서 공유를 다시 한번 누르겠습니다. 자, 당연히 이때 그 공유 권한 작성을 주셔야 됩니다. 자, 공유 버튼 누른 상태에서 다시 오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웹 링크, 웹사이트, share website 클릭하셔서 컨트롤 V 하시면, 자, 이겁니다, 쌤. 제가 말했던 거. 아까 이 여기에서 소감문 남기기를 배경화면으로 깔면 여기서도 좋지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소감문 남기기가 바로 됩니다. 자, 그러면 학생들이 여기 와서 선택을 눌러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클릭해라는 말이 있어야 되겠죠. 더블 클릭. 자, 아래 이미지를 클릭해서 해볼게요. 자, 이게 디폴트는 이렇게 검은 바탕에 어, 하얀 글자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아, 괜찮죠? 자, 돌아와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아까 포스터들이었습니다. 포스터. 자, 요거를 딱 왼쪽 마우스를, 자, 일단 요 done을 눌러야 됩니다. 이, 이제 캠페인 만들었던 거 있잖아요. 그 캠페인 그 포스터 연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왼쪽 마우스를 갖다 대면 하나, 둘, 셋 share image 선택하시고요. Upload file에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셔서 자, 지금 보시면 이런 거 share 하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학생들이 볼 때는 더블 클릭을 이렇게 크게 보게 됩니다. 지금 보면 다운도 가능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크기를 조절하고 싶을 때는 또다시 이미지 자, space edit 할 때는 요 망치 모양 클릭하시고요. 더블 클릭하셔서 크게 요렇게, 얘도 이렇게 해서 크게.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요것도 괜찮겠네요, 선생님. 여기서 사이버 폭력이라고 나오잖아요. 얘는 지우고요. 얘를 여기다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약간 가판 스탠드 같은 느낌, 그죠? 여기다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어, 얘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망치 모양 edit space를 한 경우에 이 상태에서 얘를 딱 클릭을 하면 오른쪽에 이미지를 업로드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선택 한번 해볼게요. 요 상태에서 자, 요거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요거를 선택하면 요렇게 뜨게 됩니다. 요렇게요. 좀 크게 한번 해볼게요. 좀 크게. 요렇게. 얘는 약간 접근 방법이 다릅니다. Done으로 눌려볼게요.
그러니까 spot을 이렇게 다양하게 꾸밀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남은 게 아까 뭐였죠? 예, 오행시 짓기. 그러니까 아까 오행시 짓기 같은 경우는 제가 예로 만든 게 있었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share image 누르고요. 다시 upload file에서 선택하셔서 아까 오행시 짓기 요거 한번 그 제가 아, 이게 사이버 폭력 오행시 요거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서 share 하면은 제가 예로 했던 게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아까 그 링크를 달아야 되겠죠. 그쵸? 자, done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얘는 지금 어, 아까 패들렛 오행시 짓기 여기에서 자, 요거 다시 얘도 마찬가지로 그 수정에 가셔서요. 요렇게 컨텐츠 필터링에 승인 필요를 눌러주십시오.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공유를 누르고 클립보드 링크 복사하겠습니다. 하셔가지고요. 오셔가지고 요 상태에서 자, 다시 요렇게 share website 누르고 아까 복사한 거 share. 이제 오행시 짓기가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자, 제가 패들렛 연동되는 거 볼게요. 자, 이렇게 딱 클릭하는 순간에 바로 이렇게 연동이 돼서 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쓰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까 또 그 제가 그 설명한 거 바닥에 붙여놨었잖아요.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써볼게요. 여기에다가 edit space 누르시고요. 텍스트. 자, 여기다가 텍스트 클릭하시고요. 더블 클릭해서 오른쪽에 자, 사이버 폭력 예방 캠페인 참여 두 가지 방법 이렇게 쓸게요. 이런 말 잘 못 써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조금 사이즈 크게 좀 크게 보이게 하는 게 낫겠죠. 자, 당기고 자, 글자가 틀렸죠. 그러면 너무 크죠. 클리고 자, 이 정도 하고 캠페인 오케이. 자, 하고 난 다음에 요것도 다르게 그러니까 한 줄 한 줄 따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 요 상태에서 자, 더블 클릭. 자, 일 번, 일 번 어, 영상 시청 후 소감문 쓰기. 요거 다시 done 하고요. 다시 사이즈 좀 크게 이렇게 해서 옆으로. 자, 맞출까요? 요렇게 중간으로. 자, 복사하기는 안 되더라고요. 자, 다시 한번 텍스트 또 누르고 두 번째 아, 오행시 짓기 요렇게 하고 done 하고 얘도 사이즈 좀 키우고요. 키우고 당기고 자, 이렇게 당기고 예, 요렇게요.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아이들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제가 아까 시상한다고 그랬잖아요. 자, 더블 클릭하고 놓고 자, 더블 클릭.
이때요, 선생님 윈도우 단축키 알려드릴게요. 왼쪽 손으로 윈도우 단축키 누르시고요. 윈도우, 그 다음에 마침표 오른쪽 눌려 동시에 그럼 이모지가 뜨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요, 이제 시상을 하니까 여기 트로피 상 이런 거, 이런 거 좋죠. 이런 거, 이런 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런 메달 상 이런 거 좋죠. 딱 넣고, 자, 중앙에다가 여기다가 자, 우수작은 시상 참여자는 어, 상품 증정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거 눈에 좀 띄게 색깔 바꿔보겠습니다. 빨갛게 할까요? 빨갛게 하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당겨와서 빨갛게 해놓고 아이들 참여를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남겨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 이제 우리가 다 만들었고요. 자, done 한번 눌려볼게요. 자, 이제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 봤던 거 이런 거 한번 지금 보, 보여지게 되죠. 그 다음에 영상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바로 누르면 바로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왜 안 틀려지냐면 보세요. 요거를 왼쪽 마우스 갖다 대면 지금 스탑이 돼 있잖아요. 플레이 누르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걸 만약에 바꾸고 싶으실 때는 요걸 꺼버리시면 됩니다. Turn off 하셔도 되고요. 지우개 하셔도 됩니다. 무한 반복은 여기 보시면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요렇게 해서 이제 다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바깥에는 여기에다가 이제 사이버 폭력 예방 캠페인이라고 써주면 좋겠죠. 요거 같은 경우도요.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Add Sticky Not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사이버 폭력 예방 우리 함께 만들어 가요. 이렇게 해볼게요. 자, 하고 난 다음에 사이즈 한번 이렇게 크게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하고 잡고 당기고. 자, 잘 만들어졌나요? 아, 너무 크게 만들었네요. 그럼 조금 더 resize 당길게요. 이렇게 중간으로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다 만들어졌습니다. 자, 공동작업자 추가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딱 이렇게 일단 invite라고 뜨게 됩니다. 요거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잘 보세요, 선생님. 자, 게스트로 초대할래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게스트 초대할래 꺼주세요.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링크가 달라집니다. 자, 여기에서는 member roles가 나오고요. 이걸 만들 수 있을 때는 admin이나 멤버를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dmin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expire invite after라고 해서 몇 얼마나 이게 유지되냐는 건데요. 하루는 좀 짧더라고요. seven days나 네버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통 seven days로 주거든요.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카피 링크를 여기에 공동 만들 사람, 이 링크를 주게 되면 그 사람이 admin으로 들어와지게 됩니다. 그러면 같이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invite 누르시고요. Bring in as a guest 하면 이제 이때는 게스트로 초대를 하는 겁니다. 이러고 난 다음에 지금 one day라고 나오잖아요. 요것도 이제 뭐 seven days 아니면은 뭐 선생님께서 보시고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오늘 좀 이렇게 이제 그 같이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예, Spot이란 앱이 쓰리디 앱이고 그리고 만들기가 어렵지가 않습니다. 약간 어색하지 어렵진 않거든요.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